손님 초대에 어떤 음식이 좋을지, 어떤 음식을 해야 할지 난감할 때가 종종 있다. 이럴 때 준비하면 좋은 애피타이저 세 가지를 소개한다. 잘 읽어두었다가 손님을 초대하는 날에 준비해보자. 애피타이저는 점심이나 저녁 식사 전에 간단히 먹을 수 있는 요리를 말한다. 간식도 아니고 식사도 아닌 음식이다. 미국이나 캐나다에서는 어떤 재료로 요리했느냐에 따라 식사로 내놓는 경우도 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애피타이저는 샐러드, 수프, 소세지 같은 것을 말한다. 세계 어디에서나 손님을 초대하면 애피타이저와 식사, 적어도 두 가지 음식을 내놓는 게 일반적이다. 식사 후에 먹을 디저트를 준비하는 경우도 흔하다. 오늘 글에서는 손님 초대에 어울리는 애피타이저 레시피를 소개한다. 유용하게 활용하시길. 손님 초대에 어울리는 애피타이저 세 종류 일. 가지 크로켓. 가지는 샐러드, 크림, 수프뿐만 아니라 크로켓을 만들 때에도 사용할 수 있는 식재료이다. 수분 함량이 구십이 퍼센트이며 칼륨, 비타민 A, 비 원, C가 함유되어 있다. 재료 가지 세 개, 마늘 팔 조 으깬 것, 피망 두 개, 양파 한 개 곱게 다진 것, 밀가, 루나 옥수수 가루 일 컵, 치즈 가루 이 큰술, 삼십 그램, 소금 이 큰술, 삼십 그램, 오레가노 일 큰술, 십오 그램, 올리브 오일 일월 일 컵, 백이십오 밀리리터, 당근 한 개 다진 것, 양배추 일월 일 컵, 칠십오 그램. 만드는 방법. 가지를 깨끗하게 잘라 사각 모양으로 작게 자른다. 팬을 달궈 오일을 약간 두른 후 양파, 마늘, 피망을 볶는다. 가지를 넣고 모든 야채가 부드럽게 익을 때까지 볶는다. 불을 낮춰 잠시 식힌다. 채소가 조금 식으면 잘 으깬다. 믹서기나 절구를 이용하면 편리하다. 나머지 재료를 다 넣고 잘 섞는다. 이것이 크로켓 반죽이다. 이 반죽을 원하는 모양으로 만든다. 육 번을 겉 면이 갈색이 될 때까지 기름에 튀긴다. 기름을 빼면 완성이다. 이. 미니 과일 파이. 애피타이저는 맛이 다 짭짤해야 하는 것은 아니다. 페이스트리 같은 것도 애피타이저가 될 수 있다. 지금부터 소개하는 미니 파이는 독특하다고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애피타이저가 될 수 있을 것이다. 재료 딸기 작게 자른 것 일월 일 컵 칠십오 그램, 밀가루 일 컵 백오십 그램, 달걀 세 개, 연유 일 컵 삼백구십칠 그램, 버터 일 컵 이백 그램, 레몬 두 개의 제스트. 만드는 방법. 큰 그릇에 버터, 밀가루, 달걀 한 개를 넣는다. 잘 섞은 후 냉장고에 십오 분간 넣어둔다. 십오 분이 지나면 냉장고에서 꺼내 방망이를 이용해 얇게 민다. 작게 잘라 머핀틀 바닥에 깐다. 오븐에 넣어 갈색이 될 때까지 굽는다. 십 분 정도면 될 것이다. 십 분 후 연유, 남은 달걀 두 개, 딸기를 믹서기에 넣고 잘 간 다음 삼 번 위에 붓는다. 삼백오십오 분에서 이십 분간 굽는다. 틀에서 꺼내고 위에 레몬 제스트를 뿌린다. 딸기로 장식을 해도 된다.
삼. 치킨 샐러드. 샐러드는 애피타이저에 빠질 수 없다. 치킨과 다른 몇 가지 재료로 만드는 이 샐러드는 만드는 방법도 간단해서 손님 초대에 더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이다. 재료: 닭가슴살 일 두 개, 양상추 이 컵, 육십 그램, 방울토마토 육 알 일, 숙달걀 한 개, 파마산 치즈 이 큰술, 사십 그램, 마늘 가루 일 큰술, 십오 그램, 올리브 오일 일 큰술, 십오 밀리리터, 후추 일월 이 큰술, 팔 그램, 소금 일 큰술, 십오 그램. 만드는 방법: 닭가슴살에 소금과 마늘 가루를 약간 뿌려 시즈닝한다. 삼백오십 도로 예열된 오븐에 넣고 십오 분 굽는다. 십오 분 후에 닭가슴살을 꺼내 먹기 좋은 크기의 사각 모양으로 자른다. 양상추와 방울토마토를 깨끗하게 씻어 그릇에 담는다. 닭고기와 달걀을 그릇에 담고 다른 재료와 다 같이 섞는다. 샐러드에 올리브 오일을 붓는다. 소금과 후추를 넣고 다시 잘 섞는다. 예쁘게 담아 맛있게 먹는다.